아니 야발, 이건 진짜 정신 나간 거 아니냐? 작년에도 기아 홈에서 멍청하게 투수 교체했다가 경기 말아먹었으면서 오늘 또 멍청하게 투수 교체하는 건 진짜 뭐냐? 아니 7회 민기가 올라와서 제구가 조금 불안했지만 실점 없이 막았고 이틀 휴식했기 때문에 멀티도 충분히 가능해 보였는데 8회부터 우타자들 나온다고 민기를 내리고 3연투 준용이를 올린 것이냐? 그래, 여기까지야. 오늘 경기 잡으면 엄청 이득이기 때문에 비록 준용이가 3연투지만 감독 입장에서는 이해가 됐다. 하지만 나도 그렇고 우리 팬들 눈에는 준용이가 수술 후 첫 시즌인데 계속 갈아버리니까 걱정도 되고 오늘 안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근데 현장에서는 준용이 공이 좋았고 제일 믿을만한 선수이니까 넣은 것 같다. 그래서 감독 입장에서는 이해가 되는데 문제는 홈런 맞고 나서는 내려야 되는 거 아니냐? 볼배합이랑 준용이 공을 떠나서 던지다 보면 홈런 맞을 수도 있는 거고 상대도 홈런 타자니까 충분히 맞을 수도 있다 보는데 이게 동점이나 역전 홈런도 아닌 1점 차로 좁혀진 추격의 홈런이었고 베이스도 깔끔하게 비워졌기 때문에 다음 불펜 투수도 부담이 덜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 좋은 타이밍을 개무시한 건지 아니면 멍청해서 파악을 못한 건지 이해가 안 된다. 게다가 2연투도 아닌 3연투인 애를 왜 계속 던지게 한 건지 진짜 모르겠다. 근데 여기서 더 웃긴 건 좌우놀이에 미친 양반이 3연 좌타자가 대기 중인데 교체를 안 했다는 거다. 그리고 스몰 데이터지만 최형우가 현수한테 약했다. 근데 삼진만 두 번이라서 의미를 좀 부여할 수 있고 현수 커브에 대처를 잘 못했었다. 게다가 이틀 휴식했기 때문에 나올 수 있었다 보는데 평소에는 현수 가지고 미친듯이 좌우놀이 했던 양반이 왜 오늘은 가만히 보고 있었냐 이 말이다. 이닝 쪼개기도 그렇게 좋아하는 양반이 오늘 왜 멍청하게 쳐다만 보고 있는 것이냐? 순간 사탄이라도 들린 것이냐? 여기요, 전 목사님 한번 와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철원이 말고 강현이를 올리는 판단에 나는 순간 할 말을 잃었다. 아니 이 양반아, 강현이가 필승조냐? 추격조 임무를 맡고 있는 애를 경기가 터진 것도 아니고 동점인 상황에서 철원이 대신 올리는 건 무슨 생각인 것이냐? 결국 여기서 강현이가 못 막으니까 재영이도 올리고 구화방도 올리고 얼수 아주 그냥 신이 났네, 신이 났어. 암튼 오늘 경기 패배의 지분은 돌태형의 멍청한 투수 교체가 가장 컸고 그 다음은 아직도 존재하는 꼴대식 수비다. 투수 교체야 잠시 감독이 정신 나가서 발생한 화스트페이스라고 생각하면 2연속으로 나온 꼴대식 수비는 cocked pistol. 우리 오늘 경기 터트릴 준비 다 했다고 5일 동안 열심히 일하고 퇴근한 로뿡이들한테 알려주는 신호였다. 일단 외야 콜플레이 제대로 안 해서 안타를 허용했는데 이건 빠삐 너가 한국어 배워서 두성이한테 헤이 두성 니가 해 라고 말하는 게 좋을 것 같다. 근데 이것도 경기 후반에 석점 차이면 수비 강화한다 생각하고 빠삐 내리고 승현이 올려서 외야 수비 조정에서도 좋았을 것 같다. 근데 이것도 바빕신의 영향도 있긴 했는데 아니 전민재야 너 뭐대? 네가 딕슨 마차도냐? 그걸 네가 왜 뛰어가서 잡는 것이냐?
그리고 거기서 무슨 배짱으로 2루 던지겠다고? 중심 잡기도 힘든 순간에 몸은 왜 2루로 트는 것이냐? 아까부터 끝내야 할 이닝에 못 끝내는 꼬라지 보니까 역전 당하는 건 시간 문제였다. 그리고 이건 민재 쉴드가 아니라 하나 아쉬운 게 있는데 호준이를 1군에 올렸으면 후반에 대수비로 넣어서 민재 좀 쉬게 해주던가 하지. 6월부터 경기 터트리는 실책 오지게 하는데도 그냥 두는 건 진짜 답답하다. 암튼 오늘 속 터지게 경기를 졌기 때문에 그 지점이 왔네라는 생각이 들겠지만 이미 올 시즌 수도 없이 왔었고 그때마다 잘 넘겼으니 지금 공동 2위인데 이번에도 주말 잘해서 이기면 되니까 오늘 경기 화가 나더라도 다시 또 지켜보자. 오늘 경기는 못했고 역겨운 것도 맞지만 시즌 전체를 봤을 때 지금 잘하고 있으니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 안 했으면 좋겠다. 그럼 오늘의 한마디. 논알콜 균안이는 네일 상대로 실점은 했지만 무너지지 않고 퀄리티 스타트를 달성했다. 조금 답답한 부분도 있었지만 고생 많았다. 그래서 많이 언급해 주고 싶었는데 오늘 8회 말 때문에 언급 못한 점 미안하다.